새콤하게 머무는 슈가매직의 힘이여.
달콤하게 감도는 슈가매직의 힘이여. 동요를 멈추고 제자리로 돌아가라!
동요를 멈추고 제자리로 돌아가라!
선대의 여왕께서 왕국 남쪽의 새로운 땅을 발견하시고 그곳에 왕국의 성물인 매직 슈가볼을 심으셨습니다. 매직 슈가볼의 슈가 매직은 너무나 강력해 특별한 관리가 필요했고 이 임무를 레전드 티니핑에게 맡기게 됐었지요.
여긴 모든 게 다 반으로 갈라져 있잖아. 누구야? 누가 밖에서 떠드는 거야? 뭐야? 집이 움직이잖아.
오랜만에 누가 찾아온 모양인데. 그나저나 너 내 쪽지 받은 거야 만 거야? 왜 대답이 없어?
10일 전에 내가 보낸 쪽지에 대답부터 하시지 그래.
뭐야? 한 달 만에 고작 한다는 소리가 그거야? 너 나한테 진짜 혼나볼래?
네 목소린 듣기도 싫으니까 쪽지로 얘기하면 안 될까? 아휴, 정말 이상한 애들이네. 고집도 무지 세고 말이야. 너희가 바로 새콤, 달콤, 레전드 티니핑이지?
너희 둘의 그 시시한 자존심 싸움 때문에 우린 이곳으로 떠나와야 했고 디저트 마을은 더 이상 살 수 없게 검게 변해버렸어. 아름답던 디저트 궁전도 다 무너져간단 말이야. 우리끼리 싸우느라 너희의 슬픔을 몰라봤어.
하우스가... 그래, 우리가 어느새 왕국의 신성한 임무를 잊고 있었어. 우리는 디저트 마을의 수호자,
우리는 디저트 마을의 수호자, 새콤달콤 레전드 티니핑이야.
레전드 둘 같은 하나, 하나 같은 둘.
새콤핑, 그리고 달콤핑. 이렇게 우아하고 멋질 수가. 하우스 안에서 싸우기만 했던 애들이라곤 믿어지지 않아.
달콤핑, 내가 네 쪽지에 답장 안 한 건...
알아. 네가 써놓은 거 다 봤어. 미안해. 내 자존심 때문에.
아니야. 내가 미안해. 나 사실은 달콤한 걸 싫어하지 않아.
나야말로 너의 새콤함 정말 좋아해. <laughs> 로미, 우리가 다시 하나가 될 수 있게 도와줘서 고마워.
<laughs> 이제 힘을 합쳐 우리 임무에 최선을 다할게.
응. 앞으로는 새콤달콤한 조화가 계속될 거야. 슈가매직의 행복이 디저트 티니핑들과 함께하길.